아니, 다른 사람을 막 욕하는데 내 생각엔 솔직히 친구가 잘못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공감해주기가 힘들어요. 자, 오늘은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남에게 드러낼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거는 긍정적인 감정을 드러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왜냐면 그게 되어야 다른 모든 감정의 탐색도 편하고 자유로워지거든요. 저는 대화할 때 핵심 감정을 탐정처럼 찾아내서 공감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최근에 제 영상 댓글 중에 부정적인 감정을 말하려는 입장과 들어주려는 입장 모두에게서 어려움이 있다는 댓글을 봤어요. 음, 사실 어려운 게 맞기는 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정신과 의사인 스탠포드 대학교의 얄롬 교수는 자신이 지은 책에서 그런 어려움을 굉장히 자주 얘기를 해요. 아마 직업적으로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상담이 어, 난 너무 쉬운데? 이렇게 느끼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더 어려운 게 맞겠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굉장히 잘한 거예요. 우선 듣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친하지도 않은데 감정을 자꾸 나에게 얘기하니까 부담돼요. 만날 때마다 그런다고요. 자, 이거는 말하는 사람의 문제예요. 듣는 사람이 준비된 만큼만 감정을 말해야 됩니다. 자, 준비됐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 준비된 사람은 뭔가 사건을 얘기하면은 나의 감정에 대해서 자꾸 묻습니다. 추가 질문을 하거나 나의 감정을 추측해서 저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럴 때만 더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준비 안 된 사람한테 감정을 얘기해봤자 남는 것은 찝찝함 뿐이에요. 나를 감정 쓰레기통으로 취급하는 놈들도 있다고요. 이건 어떻게 보면 밥 사는 거랑 비슷한데요. 내가 한번 사면 네가 한번 사는 거죠. 나를 이용만 하려는 사람들은 역시 어, 손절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진짜 감정을 전달하고 공감을 받으려는 목적이 아니고 타인을 조종하려고 하거나 의존적인 욕구를 채우려고 하거나 자신이 계속 비극의 주인공이 되려는 은밀한 욕구를 채우려고 하거나 이런 등등등 이런 부차적인 이득을 위해서 감정을 얘기하는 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실 있을 뿐 아니라 많죠. 이건 감정적인 대화가 아니고 앞으로 될 가능성도 별로 없어요. 자꾸 이러면 역시 예, 손절입니다. 다른 사람을 욕하는데 솔직히 내 생각에는 친구가 잘못한 것 같아요. 공감을 해주기가 힘들어요. 자, 오늘 듣는 사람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을 드려볼게요. 공감을 해주라는 거는 화자의 감정에 대해서예요. 어제 친구의 보고서를 나쁘게 평가한 그 자식이 나쁜 놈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공감할 필요가 별로 없어요. 솔직히 그 놈이 나쁜 놈인지 내 친구가 보고서를 그지같이 썼는지 어떻게 압니까? 내가 잘못하고도 남 탓하면서 화내는 게 인간 아니겠습니까? 음, 내가 볼 때는 내 친구가 일도 잘 못하고 보고서를 개판으로 썼을 게 눈에 보인다. 평소에 뭐든지 남 탓하는 친구다. 따라서 지금 내 친구를 공감을 못 해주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면 어? 그냥 공감해주지 마십시오. 공감은 여러분이 해주고 싶은 사람에게만 해주십시오. 여러분이 돈 받고 상담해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키지 않은 공감은 해주지 마십시오. 같이 상사를 욕해주지도 마십시오. 자신의 죄책감을 덜려고 하고 자신의 열등감이나 낮아진 지위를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며 자신의 어떤 자존심을 회복하려고 하는 행동에 조종당하지 마세요. 우리가 해주고 싶은 사람에게만 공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꿍꿍이가 없는 primary한 감정일 때만 공감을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감정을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했을 때 뇌 속의 거울 뉴런을 통해서 듣는 사람에게도 비슷한 감정이 생기게 돼요. 공감 능력이 뛰어날수록 더욱더 그렇죠. 모든 사람이 행복한 느낌을 위해서만 살진 않아요. 행복한 느낌은 적더라도 의미 있는 삶이라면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나를 통해서 상대가 감정적으로 도움을 받았다면 의미 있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물론 일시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는 건 사실이에요. 따라서 언제나 공감해주는 사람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겠죠. 그런 부정적 감정을 표현하면 나를 떠날 수도 있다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 표현을 허락하지 않고 교묘하게 말을 돌리고 네 탓이다, 네 탓이다 하면서 뭔가 아, 난 너 떠날 거야 라고 이렇게 위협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은 떠나보내는 게 낫습니다. 물론 내 주위에 사람이 몇 명 안 되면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여러 유튜브 채널들 또는 책을 보면서 인싸력을 기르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놀면서 배우는 심리학, 연애코치 박호님, 히렌 채널님 등이 있죠. 거기서 본 것을 가지고 요즘 소모임, 덕업닷컴, 트레바리 등의 동아리 모임도 많으니까 거기서 시험을 해보시면 됩니다. 정말 무서운 감당하기 힘든 감정도 있다고요. 주변 사람의 죽음이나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라고 생각되시면 정신과나 심리치료사를 찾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이분들 중에 해로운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아마 상담자 때문에 고통받으신 분들도 꽤나 있으실 걸로 알아요. 특히 나르시시스트 기질이 있는 상담자는 비추입니다. 오늘 진짜 나쁜 놈에게 당했는데 친구가 공감을 해주지 않아요. 자, 지금부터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그거라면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그 수준에 딱 맞는 사람들만 당신 주변에 남을 거예요. 당시의 상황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 그 자식 나쁜 놈이야 라고 욕하는 것을 동조해 달라는 것은 남을 조종하려는 행동이에요. 물론 세상에 나쁜 놈들은 많긴 많아요. 같이 욕을 좀 같이 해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곁다리가 돼야 돼요. 당신이 그때 거기의 기억을 유리하게 조작해서 말할 수도 있고, 조작하지 않는다고 해도 그때 거기에 모든 상황을 남에게 다 정확하게 전달해 줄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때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얻을 수 있는 게 적어요. 지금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고 같이 나눌 수 있는 것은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내가 얼마나 당황스러운지, 화가 났는지, 열등감이 느껴지는지, 슬픈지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어요. 더구나 그것은 상대에게 옳고 그름을 판단해달라고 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죠. 하지만 사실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미성숙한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내가 화가 났고 내가 수치심을 느꼈다는 거는 미성숙한 사람은 인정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냥 그 자식이 나쁜 놈이야! 라고 외부로 투사하는 게 쉽죠. 많은 인간관계 전문가들이 너 나쁜 놈이야! 라는 you 메시지 대신에 나 화났어! 라는 I 메시지를 사용하면 대화가 부드러워진다고 하죠. 하지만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 내적인 성장이 없다면 말이죠. 내 안에는 나쁜 게 한 개도 들어있지 않아. 나쁜 것은 다 내 밖에 있어. 같이 욕해줘 친구야. 자, 이렇게 하면 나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또는 나를 조종하기 위해서 맞춰주는 척하는 사람만 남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라면 너 화가 났니? 너 혹시 열등감을 느꼈니? 수치스러웠니? 라고 감정을 탐색해 들어오는 친구에게는 되게 위협과 적개심을 느끼게 되겠죠. 제대로 된 감정 대화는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의 정신적 성장 수준이 맞아야 돼요. 또 깊은 신뢰 관계가 형성이 되어야 되죠. 당연히 금방 되는 것도 아니고 쉽게 되는 것도 아니겠죠. 그렇다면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좀 더 성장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 자기 자신과 비슷한 성장을 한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탐색하고 드러내고 공감해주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그것은 얕은 레벨에서 깊은 레벨까지 다양하게 가능하다. 깊은 레벨의 감정 대화는 쉽지 않다. 내가 먼저 성장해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